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보상, 세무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후유장해 진단서를 발행할 때 알아야 될 필수 정보, 더불어 이를 둘러싼 오해와 진실까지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어디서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 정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혹시 어차피 다 같은 의사가 써주는 진단서인데 뭐 크게 차이가 있겠어? 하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럴 수 있습니다. 얼핏 보기에는 이 특별할 것 없는 일반 진단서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시죠. 보험회사에서 지급 지연 사유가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보험금은 무엇일까요? 또 보험사에서 가장 빈번하게 삭감되거나 부지급되는 보험금은 무엇일까요? 바로 후유장해 보험금입니다. 따라서 장애진단서가 정확하게 발행되는 것은 이 모든 업무 처리 과정에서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 후유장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떤 보험사고가 발생했을 때 충분한 치료를 받았음에도 회복되지 않고 남아있는 증상을 바로 이 후유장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상태를 적어준 진단서가 바로 후유장해 진단서인 것이죠. 그런데 같은 증상이라 하더라도 보험에 가입한 연도나 보험회사에 따라서 적용해야 되는 규정이 달라집니다. 즉 올바른 진단서를 발행하기 위해서는 의사가 환자의 가입 연도에 맞는 약관을 잘 찾아서 그에 맞게 평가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진료 보느라 바쁜 상황에서 그렇게까지 꼼꼼하게 해줄 수 있는 선생님이 과연 얼마나 계실까요? 따라서 이 소개해드릴 모든 절차나 용어들을 잘 알고 계셔야 올바른 진단서를 발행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내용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후유장해 진단서는 다음과 같은 경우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산재보상을 청구할 때, 또 교통사고 합의를 진행할 때, 개인 상해보험 또는 단체보험을 청구할 때 필요합니다. 또 국가배상이나 학교안전공제와 같은 보상을 청구할 때도 필요하죠. 그런데 이 장애진단서도 같은 이름이지만 용도와 평가 기준이 다릅니다. 먼저 산재사고로 근로복지공단에 청구하는 경우에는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의한 장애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또 자동차 보험이나 국가배상, 근재보험과 같은 손해배상을 목적으로 하는 보험의 경우에는 이 사고로 인해 상실된 노동력을 평가해야 하기 때문에 맥브라이드라는 평가 방식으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또 개인보험이라면 가입 연도에 따라서 에이엠에이 방식이나 산재 기준에 의한 평가를 받아야 하죠. 예를 들어 출근길에 넘어져서 허리가 골절된 사람이라면 먼저 산재 기준에 의한 진단서 한 부와 개인보험 기준에 의한 진단서 한 부를 각각 발급받아야 합니다. 또 교통사고로 발목이 골절돼서 수술했다면 맥브라이드 진단서와 또 개인보험용 장애 진단서를 각각 준비해야 하는 것이죠. 청구하는 유형에 따라서 진단서 종류가 달라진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진단서는 어디서 발급받을 수 있을까요? 치료가 어느 정도 마무리된 시점에서 담당 병원의 주치의 혹은 대학병원과 같은 삼 차 의료기관 등에서 자격을 갖춘 전문가에게 진단받을 수 있는데요. 의사는 이 골절된 부위의 심각성이나 관절면의 손상 여부, 관련 의무기록과 영상자료 등을 확인한 뒤에 현재 남아있는 후유증의 정도를 평가해서 장애진단서를 발행하게 됩니다. 또 이 후유장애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바로 영구장애와 한시장애입니다. 지금 불편하면 장애지, 뭐 이런 구분을 하는 게 뭐 그렇게 중요할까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무에서는 이 구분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보험금의 지급 여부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만일 영구적인 장애라고 인정된다면 보험회사는 해당하는 장애 지급률에 따른 보험금 전액을 지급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상태가 한시적이라면 보험금 지급이 거절되거나 극히 일부만 지급되게 됩니다. 따라서 진단서에 영구장애 여부에 대한 내용이 반드시 기재되어야 합니다. 그럼 이 진단서 언제 발급받는 것이 좋을까요? 대부분 사고일로부터 육 개월 후에 장애를 판정받을 수 있다고 알고 계시죠? 맞는 말입니다. 치료가 어느 정도 안정기에 접어들고 또 불편함이 남아있다고 판단되는 시점이 바로 이 시기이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손목 골절로 수술한 환자가 얼마 뒤에 이 손목의 움직임을 평가한다면 제대로 움직일 수 없지 않을까요? 만일 그것을 기준으로 장애를 판단한다면 아마 수술한 환자 대부분이 장애 상태에 해당할 것입니다. 그래서 보험회사에서는 명시적으로 최소 백팔십 일이 경과한 뒤에 장애를 평가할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장애가 무조건 육 개월 후에 평가되어야 한다는 것은 잘못된 설명입니다. 예를 들어 이 손가락이 절단된 환자가 굳이 백팔십 일이 경과한 후에 장애를 진단받을 필요가 있을까요? 따라서 본인의 상태에 따라 가장 적절한 시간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시점에 맞게 진단서를 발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실제로 환자분들이나 우리 설계사님들께서 많이 하시는 질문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대학병원에 가면 무조건 진단서를 받을 수 있나요? 아닙니다. 처음 보는 환자에게 장애평가를 객관적으로 하기에는 의사 입장도 부담이 큽니다. 지속적으로 치료한 병원 주치의에게 요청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더 안정적입니다. 두 번째, 주치의에게 부탁하면 되지 않나요? 네, 주치의 역시 본인이 치료한 환자에게 영구장애가 남았다 이렇게 진단하는 것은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치료를 받는 중간중간 주치의에게 지금 불편한 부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알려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진단서만 제출하면 보험금이 백 퍼센트 지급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보험사에서는 장애 적정성을 근거로 거의 대부분의 청구건에 대해 현장 심사를 진행합니다. 그 과정에서 환자의 진료 기록을 발급받아 회사 내부의 메디컬팀, 또 자문의에게 의료자문을 받는 경우도 있죠. 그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대부분 지급이 거절되거나 삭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후유장해 진단서 발급에 대해 상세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충분한 치료를 받았음에도 여전히 통증이나 운동 제한과 같은 불편함이 남아있는 분들이라면 그간의 고생이 서류 한 장 때문에 무의미해지는 것은 정말 억울한 일일 것입니다. 혹시 지금 진단서 발급이나 보험금 청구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저희 세모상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답답한 마음을 뻥 뚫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험 소비자의 권익보호 세모상이었습니다.